네, 이원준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그 게시판 스킨, 예, 스케치북 파이브에서요, 어, 웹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우리가 게시판 관리를 가서요, 네, 스킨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갤러리형으로 마무리를 졌는데, 예, 웹진형으로 바꿔서 예, 몇 가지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웹진형으로 등록을 했고요. 예, 그리고 와서 어, 리프레시를 해보면, 네, 제가 이제 그냥 대충 몇 개를 더 올려놨습니다, 지금. 예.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, 어, 저게 이미지가 안 뜨네요. 그죠? 예. 자, 그러면 여기에 와서 지금 웹진형에, 네, 이미지가 안 뜨니까 가장 스킨이 아니라 이제 게시판 그냥 일반 정보를 한번 가보죠. 예, 그래서 여기에 쭉 보면, 예, 고급이란 게 있고요. 예, 고급을 눌러보면, 네, 목록 설정에 지금 번호, 제목, 닉네임, 등록일, 조회수가 있는데, 예, 저 뭐야, 썸네일이 없죠. 그죠? 예, 이 여기에 있는 그 이미지를, 예, 조그맣게 보여주는 썸네일 기능이 없어서, 예, 그쪽에서 안 나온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자, 이거를 추가를 해주면 일로 왔을, 오고요. 네, 그 다음에 뭐 제일 위로 한번 올려보죠. 지금 뭐 번호나 이런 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번호 같은 건 안 나오죠. 지금 왜냐면, 어, 나오게 해놨지만 이제 스킨 자체에서, 예, 나오지를 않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정도로 하고, 자, 그래서 썸네일을 넣어주고요. 네, 그 다음에 등록을 하고, 그죠? 예. 그 다음에 스킨 관리에서 우리 저거를 한번 볼게요. 음, 웹 진영에서, 예. 자, 목록 스타일 기본이 뭔지 한번 요 네 가지를, 예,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등록을 해주고, 예, 그 다음에 리스타, 리프레시를 해보면요, 예, 그죠? 썸네일 했죠? 예, 그리고 이제 옆으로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게 이제 목록형이 되겠어요. 그죠? 예, 이렇게 목록형이 쭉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해볼까요? 네, 웹진형의 목록 스타일인데 두 번째인데 큰 날짜가 보인대요. 그죠? 네. 쭉 내려서 등록을 해보면, 네, 이렇게 그죠? 큰 날짜가 되고, 예, 얼, 얼마 전에 예, 이 글이 올라왔는지가 예, 보이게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저걸 한번 가볼까요? 자, 게시판 정보에서 음, 아까 본 거, 그죠? 아이고, 네. 네, 고급에서 요약, 그죠? 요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요. 네. 등록, 네, 리프레시. 네, 그랬더니 요약이 나오는 거를 네, 볼 수가 있죠. 예. 자, 그리고 그 다음 거 이제 해볼까요? 네, 스킨 관리에서 웹진형에 자, 카드인데 테두리가 있대요. 그죠? 네, 그래서 등록을 해보면 네, 리프레시. 예, 어때요? 이렇게 카드 모양으로 네모나게 나오는데 테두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를 예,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네, 카드 스타일인데 테두리가 없는 거 한번 해볼게요. 네. 리프레시. 네, 그러면 테두리가 없다가, 그죠? 이렇게 마우스가 올라가면 테두리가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요 이미지를 조금 더 크게 한번 해볼까요? 네, 그래서 쭉 내려가다가 자, 목록 공통 설정을 한번 해보죠. 왜냐면 여기가 이제 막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니까, 그죠? 너무 이제 어지러워요. 그래서 자, 제목 글자 수, 제목 글자 수는 네, 요 제목이죠. 그죠? 네, 한 줄로 그냥 끝날 수 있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요거는 열둘로 해보겠습니다. 열둘. 그 다음에 내용도 네, 열둘. 그 다음에 색을 표시 시간은 열두 시간이네요. 그죠? 이십사 시간으로 해볼까요? 네. 자, 요 정도로 이렇게 해서 네, 일단 등록을 해서 확인해 보고요. 네, 그 다음 거 할게요. 네. 자, 그 다음에 리프레시. 네, 그랬더니 예, 이렇게 네, 딱 깔끔하게 됐죠. 자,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음, 요런 거는 이제 또 두 번째 칸으로 넘어오고 얘도 두 번째 칸으로 넘어왔네요. 그죠? 예, 그리고 방지하기 위해서 열 칸씩으로 그냥 네, 하겠습니다.
네, 열 글자씩으로 해놓고요. 자, 그 다음에 음, 네, 웹진형에서 아, 열둘로 할 걸 그랬네요. 왜냐면 열둘이 아니고 더 크게 해보자. 왜냐면 이미지를 좀 늘려볼 거예요. 네, 열넷, 열넷. 네, 이렇게 해놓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썸네일, 그죠? 썸네일의 높이를 예, 바꿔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백사로 나누면 이, 예, 이백 정도로 해보죠. 그 다음에 가로는 조금 줄여서 백육십 정도로 예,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썸네일이 커지겠죠. 예, 그래서 등록. 네, 그래서 요 크기를 바꾸고 싶은 거예요. 요거를. 예, 자, 리프레시. 네, 그랬더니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중에 뭐 여기 사이도 예, 조절을 해보겠지만요. 우리 테두리 있게 하고, 예, 그 다음에 여기에, 여기에 네, 네 개가 정도 나오게, 예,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예, 그러면 테두리가 나와야 되니까, 네, 테두리 있음을 했고요. 예, 그 다음에 요거를 백팔십 정도로 줄여보고요. 얘는 백사십 정도로 한번 줄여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, 예, 등록을 해보면요. 리프레시. 네, 그러면 이렇게 테두리도 생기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로를 좀 줄였더니, 그죠? 네 개가 됐죠. 그러면 다섯 개를 하고 싶으면 가로를 조금 더 줄이면 될 테고요. 예, 만약에 세 개를 하고 싶으면 가로의 길이를 엄청나게 넓게 해주면, 예, 되겠죠. 예, 그래서 한번 그 세 개, 세 개로 한번 만들어 보고, 네, 마무리를 할게요. 네, 그러면 만약에 세로는 가만히 놔둔다. 그리고 얘를 예, 이백육십 정도로 예, 늘려버리면, 네, 그러면 어때요? 이렇게 세 개로 바뀌겠죠. 네, 이렇게 세 개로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넓이를 다시 백팔십으로 해서 네, 등록하고요. 네, 그리고 나서 네 개가 된 거를 확인을 하고, 예, 이번 시간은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